자, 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찌훈입니다. 자, 오늘은 100만 골드를 먹방 해볼 겁니다. 일단 100만 골드를 먹방하기 위해서는 편지에 들어가서 우리 C급을 다 받아줘야 됩니다. 이건 준비물이에요. 네, 필수 준비물이에요. 필수 준비물. 왜냐? 보시면 합니다. 아, 대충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대체 이 100만 골드로 뭐 할 건지를. 하하. 자, 일단 C급을 다 받아줄게요. 자, 다시요! 자, 이제 뭐 할 거냐? 이 S급 골마에다가 C급을 다 넣어서 우리 100만 골드를 다 사용해 볼 겁니다. 아마 이 C급 다 넣으면 100만 골드가 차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의 예상입니다. 100만 골드 다 못 쓸 수도 있어요. 우리 100만 골드를 다 못 쓸 수도 있지만 다 못 써도 어차피 다 필요해집니다. <laughs> 네, 다 쓰게 돼 있어요. 자, 일단 C급을 필요 없는 A급, B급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C급을 이렇게 다 넣어줄게요. 자, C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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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급. 설마 부족한 건 아니겠지 이거? 설마. 설마가 사람 잡습니다. 그 설마가 진짜인 것 같네요. <laughs> 어떡해. 이러면 안 되는데? 야, 아니, 잘못 본 걸 거야. 여러 개 있는데, 넣을 게 엄청 많은데, 없는데? 아니, 없어요. 일단 강할게요. 자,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최후의 방법을 써야겠군요. 아하. 자, 보시면 압니다. 하하. 지금 여러분은 내 배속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KTX처럼 엄청 빠르게 지나갔습니다. 2부에서 나온 아이템을 골마에다 넣어주면 완벽하게 max가 될 겁니다. 자, 좋아요. 이 골마를 max 시킬 수 있는 아이템들을 충분하게 모은 것 같으니 이제는 max를 시킬 차례가 왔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 아이템을 다 넣어줄게요. 현재 아이템 13개 더 있을 겁니다. 더 있을 거예요. 14개. 자, 좋아요. 이제 다 될 겁니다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! 아니, 이러면 최후의 방법을 두 번 <laughs> 해야 되는 건가? 어쩔 수 없습니다. 최후의 방법을 C급도 안 보이니 사용해야겠군요. 하하. 하하. 현재 여러분은 5배 배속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정말 어쩔 수 없는 방법이었습니다. 자, 바로 일부에서 뽑은 것을 다 넣어줄게요. 정말 빨리 넣어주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너무 루즈해지게 진행하고 있어요. 그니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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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되겠다. 야, 이제 여러분 정말 정말 될 거예요. 정말로. 헐. 자, 여러분, 세 번째 어쩔 수 없는 최후의 <laughs> 방법을 <laughs> 사용해야겠군요. 자, <laughs> 어쩔 수 없는 최후의 방법을 세 번째 <laughs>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은 6배속을 보고 계십니다. 정말 이번엔 정말로 될 겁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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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, 가짜 아닌 진짜로 될 겁니다. 자, 좋습니다. 요! 우! 요! 자, 100만 골드 먹방! 드디어 골마 max를, 이야! 드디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, 100만 골드로 골마 S급 max 시키기 이쯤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